아, 네. <laughs> 아, 네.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. 네. <laughs> 아, 네. <laughs> 아, 네. <laughs> 아, 역시.
아, <laughs> 저희가 좀 되게 식탐이 많은 여자 아이돌로 많이 알려져 있더라고요.
네.
잘 먹기도 하는데 멤버도 대체로 뭐 고기 몇 인분까지 먹을 수 있는지 뭐 이런 질문이 꽤 많았었어요.
네. 아, 네.
그래서 저희도 한번 해보고 싶다고 제작진 분들께 말씀을 드린 적이 있거든요.
네. 네.
근데 조만간 아마 할 수도 있지 않을까, 도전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, 네.
그러면 나은 양이 보시기에는 여기서 누가 식탐이나 이런 소화 능력이 가장 좋나요?
그러니까 <laughs> 먹을 거를 다 좋아하고 식탐은 다 많아요.
옆에 있지 않나요? <laughs>
근데
아, 네.
<laughs>
보미 양이신 것 같은데.
아, 이거 인정할게요.
<laughs> 네.
네, 저 진짜 잘 먹어요.
<laughs> 네.
<laughs> 먹을 거 워낙 좋아해서.
아, 잘 먹는 건 너무 좋은 거죠.
맞습니다.
네.
좋은 겁니다.
<laughs>
아, 네. 사실 저희가 피하고 싶은 질문은 저는 없는데 정말 다 물어보셔도 좋습니다. 하지만 뭐 그중에 꼽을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다요?
뭐 있어요? 네. 아, 다이어트 비법은 저희가 없어서. <laughs> 네, 저희도 네, 찾고 있기 때문에 네, 그렇습니다. 다 질문하셔도 저희는 네, 좋습니다.
네. 역시 쿨한 성격답게 어떤 질문이 와도 다 소화가 가능하다 이렇게 밝혀주셨고.
에이핑크의 쇼타임을 시청하게 계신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. 지금까지 에이핑크였습니다.
아, 네.
핑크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